저 위에 또 일본에서 오신 분들도 많아요.
그렇죠.
위쪽에.
네.
예. 자, 도시는 그대로입니다. 후스타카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자, 레이업 들어갔습니다.
야.
자, 잡고 돌아서는 이와시타 외곽을 뺐습니다. 후스타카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자, 굉장히 빨라요. 두 점짜리 던집니다. 깨끗합니다.
이야. 팀들은 아크 바깥으로 나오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자, 돌파 reverse 레이업 장동혁.
아, 좋아요.
자, 리바운드 다툼 어렵게 이승준이 따라줬습니다. 외곽으로 빠지는 이승준. 그리고 안쪽 스핀 무브.
오. 아하.
안쪽 파고들다 가볍게 연결. 이승준 속았어요. 다시 block shot.
아, block shot.
이승준의 block shot. 자, 3대2 상황에서 돌파 득점 철예투.
야.
자, 또 들어가지 않고 본인이 잡았습니다.
오, 네네.
자, 블락 뚫고 올라갑니다.
야. 넣는 팀의 선수는 공을 만지면 안 돼요.
네네. 4대3에서 후스타카 floater.
야.
자, 슥 빠져나가면 3까지 안쪽 더블 팀 반대편 멀리 올라갑니다.
와.
2점. <laughs> 뭔가 이승준이 주고받고
아. 자하.
자, 자유투 들어갔습니다. 하세가와 2초 1초 오!
야.
들어갔습니다.
지금 스몰 라인업이에요.
자, 하세가와 빨라요.
어.
들어가요.
야.
장동혁 멈칫 멈칫 비었습니다. 안 들어갑니다.
아, 네네.
이승준 tap out 리바운드 반대편으로 넘기고 코너에서 2점!
어, 좋습니다.
한 점차 하세가와 2포인트 다시 점차 벌립니다.
야, 빠르네요. 네.
자, 그리고 또 2점.
오, back-to-back.
미쳤어요. 선수들 미쳤어요.
<laughs> 좋습니다.
한 점차 그대로 쏩니다. 2점이 들어갑니다.
오, 네네.
자, 13대 10. 자, 수기모토 뚫고 가네요.
야.
레이업. 다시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장동혁 레이업 빠져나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무쏘도 지금 이승준 선수 없거든요.
김동우 석점 시도 깨끗합니다.
와!
자, 2점짜리. 자, 한 점차 외곽 수기모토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야, 슛이 좋아요.
아, 2포인트.
네.
자, 이 점수를 거의 뭐 수기로 써내려가고 있는 수기모토. 오! 또다시 2점 응수 김동우.
어!
선수들 힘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요. 하세가와 2포인트!
아, 그렇습니다.
시간은 또 많이 남았어요. 아, 2포인트!
오! 들어가. 네.
였는데요.
자, 반대로 두 점 맞으면 안 돼요.
그리고 2점 돌아 나왔습니다.
네.
In and out 이승준 리바운드 외곽. 오, 바로 올라갑니다. 2포인트 역전!
오! 두 점.
무쏘 역전! 자, 오종균 안쪽으로 투입. 이승준. 지금부터는 이승준의 시간 돌아섭니다. 오, reverse layup 멋진 픽업 플레이.
야.
2점짜리 한 방이 있어요.
어.
하세가와 바로 던집니다. 부딪혔어요. 아, 여기서 파울이군요.
아.
하세가와 자유투를 놓칩니다.
아하.
자, 보시면 예, 들어갑니다. 자, 주고 스크린 살짝 빠졌습니다. 컨테스트 있었는데요.
아.
경기 끝납니다. 도쿄다임 승리.
야, 도쿄다임이 이걸 역전승 21대 20으로 끝냅니다.
야, 이 두 마리 토끼 다 잡았어요. 가장 강력한 팀을 일단 물리쳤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셧아웃까지.
야,
아, 뭐 다 갖췄네요.
괜히 우승 후보가 아니네요.
그러네요.
예.